맞아, 김치통 여기 있잖아요, 반대편에. 마법나무? 어, 주연아, 마법나무에 뭔가 뜨긴 했는데 둘 다 구려, 그지? 어. 음. 나 여기 건물 하나 털고 가자, 가자. 김치통 가. 트럭만 털고 갈게. 그, 그, 그 신고점 먼저 가. 내가 여기만 털고 갈게. 나 템 뜨는데? 안 뜨네. 없어, 여기. 동호가 먹었잖아. 나야, 가자, 동호야. 뭐 어디 주연이 어디 있는 거야? 아, 저 있구나. 우리 링고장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싸울 거면 인텔방 뛰고, 싸울 거면 인텔 총알 박혔는데? 어? 설마 르샬라인가? 어, 르샬라, 르샬라다. 아닌가? 르샬라 아닌데? 예? 아닌데? 일반 scav인데? 위에 뭐 있- 위에도 있는데 scav? 이 층. 사람 많아, 사람. 어. 이 층, 이 층. 잡은 거, 잡은 거 같은데? 어. 사람 컷, 사람 컷, 사람 컷, 사람 컷. 누구야? 반대편 계단 누구야? 동호야 이거? 주연이야? 어, 어. 아니, 주연이, 주연이. 잡았는데? 어떻게 된 거지? 정신 새끼인데 이거? 예, 울라치 가져갈 사람 있니 혹시? 레이저 헤드셋이랑? 야, 울라치를 마다하네. 울라치는 갖고 와서 팔아도 되는데. 아니, 아니지. 갖다가 그냥 뭐 레그메한테 팔면 되지.
인데? 파편이구나.
야, 개똥총을 쓰네. 나 삽탄 파밍해 빨리. 삽탄 할게 나. 철밤 소리 누구야?
안 털었어. 얘들아, 인텔방 쪽 사운드. 아니 지금 앞에 붙는 것 같은데? 아, 햇빛 태양 때문에 일도 안 보여, 씨. 어, 안 보이는데? 근데 인텔방에 뭐 있을 것 같은 사람이? 아, 내려가, 내려가. 기숙사 내려가. 기숙사 붙자. 나 한 마리밖에 안 잡았는데? 일 층 파밍 중. 뭐 기숙사로 갈까? 아니면 인텔방 갈까? 이렇게. 가자, 가자. 어디가? 다 어디 갔어? 뒷문 열려있다. 사람 있다. 어디 간지 모르겠지만 나왔거든? 아까 내가 발소리 들은 게 맞았네.
새끼 어디가 스카 털고. 우리한테 붙었어야 되는 게 맞는데? 안에 들어가서 클리어하자. 나 외부 철 계단 타고 올라간다. 이 층. 이 층 외부다. 나야 나야. 이 층 나야. 들어간다. 이 층 클리어? 없다 없다. 인텔방만 인텔만 확인하고 딱 빠진 것 같아 바로. 어, 파밍 안 하고 인텔 떴나 확인하고 바로 빠졌어. 저 고, 골조에서 싸우는 건가? 버스 버스 많은데? 어디 쪽으로 붙는 건지 알려줘. 야, 무너진 담벼락 누구냐? 어, 어, 나랑 주연이야 이거. 총소리 이거 어디지? 구골조 구골조인데? 어. 어, 야, 구골조랑 신골조 사이에 총소리 났거든? 어디냐 니네? 뭐하냐? 그 왜, 왜 뒤에서 뺑 신동아 안 보이는데? 우리는 고일조. 나랑 주연이 고일조. 쟤네 신골조에서 싸운다.
꿀조인데?
가자 가자. 우리도 그럼 신골조 다시 가볼까? 싸우러 왔으니까. 아, 이제 내려요 선생님.
그래 눈 맞아도 안 죽어요. 한 번이라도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안 보이는데? 어? 어, 골조 골조 뛰어 뛰어 골조 골조 골조. 골조에서 무너진 담벼락 쪽에서 싸운다. 골조 무너진 담벼락 쪽. 왔던 게 돌아왔지. 너무 멀고. 야, 야, 바로 사수 죽여봐. 왼쪽 소리, 왼쪽 소리. 여기 여기 소리. 아니야, 왼쪽에 외부에. 내 바로 내 바로 왼쪽에 있는데? 컷 컷 컷. 나 삽탄 중. 나 이십팔, 이십팔짜리밖에 없어서 삽탄 할게. 조심해. 제 동료 있을 수도 있음. 삽탄 끝. 아, 하나 더. 왼쪽 사운드 하나 더. 아, sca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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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av. 아니다. Scav랑 유저랑 싸웠음. 어, 담 너머에 싸웠음. 아, 너 붙었었어? 미안. 주현이야 뛰는 거 지금? 내 앞에 누구야? 내 앞에 누구야? 위에 위에 있다. 위에 위에 scav. 주현이 어디 있는? 아, 주현이 네 위치를 모르겠어. 아, 짜증나게 하네 진짜. 마창이 어디야? 동호야, 너 동호도 너랑 같이 담벼락에 있어. 어, 너네 서로 마주. 내가 그래서 물어본 거야. 내 양쪽에 한 명씩 있길래. 씨. 나야 방금. 어, 나야 나야. 시체 한번 확인하려고. 커박죠? 어, 이 돌코한테 죽었네. 이 친구 돌코한테 죽었고요.
어, 어딨어? 야, 레벨 팔이네. 레벨 팔이야, 동호야. 얘가 더 맛있다, 동호야. 여기 담벼락에 있는 애 중.
야, 너 왜 그래?
어, 왜 그래? 너네도 다 그런 때가 있었어.
고기나 챙겨.
<laughs> 삼도류. 쫄어. 얘네 scav랑 싸웠음. 어, 편의점 쪽 scav 사운드. 있는데? 앞에 서 있는데?
편의점으로 갔어 그러면?
파란 승용차 앞에 있는데? 동호야, 이 시체 먹어야지. 여기 있는데 안 먹냐?
내가 잡았.
네가 잡았다고 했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왜 여기 있잖아요, 선생님. 여기 있잖아요. 아니? 살아있는데? 어, 어, 날 쏴. 누구야? <laughs> 아니. <laughs> 씨. 네. 바이저 뚫린 게 아니라 선생님 산 거예요. 바이저 선생님 살려준 거라고요. 선생님 지금 눈 맞고 죽었어야 되는 거라고. 어, 너 눈, 눈 맞고 죽을 거 살려준 거야, 바이저가 한번. 그거 올려야지, 그럴 때. 이제 깨지면 올리고 다녀야 돼. 야, 우라치 새 거다. 와우.
뭐야, 총소리 누구야? 어. 우리 탈출, 탈출하자 이제. 가자. 우리 보트 있나 확인하고 다리 건너야 돼. 뭐야, 여기 <gasps> 여기서 죽였어? 살인사건이 났다 여기. 어, 우리 보트 탈출하자. 빨리 와. 나 아버지 좀 도와드리고 올게. 자동차 옮기고 있거든, 장비를. 장비를 정지합니다.